메시캠방은 앵글에서 벗어나야 제 맛이지.
아, 좋다, 메시야, 그치? 아, 좋다. 아, 좋다. 아, 좋다. 여러분들 웰시코기 없죠? 웰시코기 있으면 이렇게 만질 수가 있습니다. 든든합니다. 든든해. 이렇게 때려도 안 아파요. 때려도 든든합니다. 통통통통통통통통. 내려오고 싶어? 응?
밥상 위에 올라온 지 30초 만에 털 보소.
내려오고 싶어? 그렇지? 털?
메시 털 푸짐한 거 봐. 근데 털 빠지는 거 뭐야?
오, 하죠. 싫어. 오, 아, 오, 아, 오.
나도 웰시코기 키우는데 저 정도 털은 애교야.
<laughs> 왜 잘했어. 수고했어. 무서웠죠? 일로 와. 응. 응. 어.